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기관리를 위한 운동 실천하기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관리를 위해서 운동을 어떻게 하면 실천할 수 있을까요? 어, 거기다가 운동을 어떤 절차에 의해서 실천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자, 자기관리를 위한 운동 실천하기. 자기관리는 특별히 이제 계획을 세워서 그 계획들을 달성해 나간다라는 그런 개념들이 좀 강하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운동 실천을 단계별로 나누어서 어떻게 실천할지에 대해서 그 과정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어, 이 운동과 건강이라는 교과목에서는 자세라든지 체력이라든지 비만이라든지 정서를 위한 운동들을 실천할 때 계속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고 평가하고 수정하는 그러한 단계들을 밟아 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어떠한 단계들을 밟아 나가는지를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제일 첫 번째 진단하기 단계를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진단하기 단계에서는 어, 나의 몸에 어떤 이상이 있는지 또는 나의 어, 신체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떠한 문제들, 정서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떠한 문제들을 겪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스스로를 진단해보는 그런 단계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음, 이런 진단하기 단계에서는 이런 질문들의 체크를 한번 해보면서 본인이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어, 체크를 하게 돼요. 선생님이 지금 보여주는 이러한 내용들에 있어서 한 두 가지 정도 내가 체크가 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어, 내가 좀 문제가 있구나, 있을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한번 진단 한번 해보세요. 첫 번째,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목이 아래로 꺾여 있다. 이런 친구들이죠. 이렇게 막 핸드폰을 하고 있는 친구들. 두 번째, 서 있을 때 한쪽 다리만 굽히고 설 때가 많다. 짝다리라고 하는 거죠. 사진을 찍어보면은 자세가 바르지 못한 경우가 많다. 선생님도 되게 많이 어, 사진 찍혀 있을 때 자세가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목과 등과 허리가 자주 아프다. 이런 친구들은 이런 원인들로 인해서 이미 증상이 이제 발현되는 단계죠. 좀 심각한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비만에 대해서 한번 자기 진단을 한번 해볼까요? 아침 식사를 안 하는 경우가 많다. 아침 식사를 하지 않으면은 비만이 되기가 좋죠. 그죠? 몸을 움직이거나 운동하는 것을 싫어한다. 신체 활동량이 적은 거네요. 달거나 짠 음식, 탄산음료를 좋아한다. 식습관이 좋지 않네요. 그죠? 몸무게가 정상 범위를 넘어서 과체중 또는 비만에 속한다.
음, 정상 범위가 어디일까요? 자, 이렇게 계산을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번에 비만 단원에서 조금 더, 어, 상세하게 배울 거지만은 체중 킬로그램이죠. 저는 한 칠십 킬로그램이라고 보면은 칠십 킬로그램, 키는 백칠십일이다. 그러면은 일 점 칠일의 제곱. 자, 칠십 킬로그램 나누기 일 점 칠일의 제곱, 이렇게, 어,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자기가, 어, 십팔 점 오에서 이십삼 미만 사이에 숫자가 나온다. 그러면은 정상이고요. 이것보다 숫자가 높으면은, 어, 과체중에서 비만으로 가게 되고, 어, 십팔 점 오 이하로 내려가면은 저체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진단 한번 해보셨죠? 그 다음 체력에 대한 진단을 한번 해볼게요. 자, 건강체력 요소입니다. 심폐지구력, 근력, 근지구력, 유연성, 신체조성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는 신체조성을 제외하고 심폐지구력, 근력, 근지구력, 유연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걷는 속도로 계단을 올라가도 힘들다. 아침에 오 층까지 올라가는 친구들이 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때 쌤 많이 봤어요. 사 층쯤 왔으면은 아, 아, 아직까지 사 층까지밖에 안 왔어? 하, 하, 이렇게 표정이 썩어 있는 친구들 많아요. <laughs> 자, 이렇게 걷는 속도로 계단을 올라가도 힘든 친구들, 심폐지구력이 약한 친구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공부할 때 쉽게 피로해진다. 마찬가지예요. 심폐지구력이 약한 친구들은 공부할 때 쉽게 피곤해가지고 잠을 꼭 자야 됩니다. 조금만 무거운 것을 들어도 근육통이 생긴다. 음, 맞아요. 이런 친구들은 근력이 약한 거겠죠, 그죠? 다리를 펴고 앉아서 손을 뻗으면 발끝에 손이 닿지 않는다. 유연성이 약한 친구들입니다. 체크 다 하셨나요? 자, 자기 진단하기, 정서, 정서 파트입니다. 자, 요즘 걱정거리가 많다. 아주 슬픈 거죠, 그죠? 음, 걱정거리가 많고 친구들과 어울리거나 대화를 나누는 것이 어렵다. 마음이 더 아파요, 그죠? 사소한 일에 짜증이 나거나 초조해지는 경우가 많다. 뭔가 걱정거리가 있고, 어, 쫓기는, 어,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심장이 두근두근거리면서 답답해지는 경우가 있다. 이거는 진짜 우리 신체적인 증상으로 발현이 되는 거죠. 굉장히 좀 위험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정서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한번 해봤어요. 자기 진단 결과를 갖다가 바탕으로 한번 자기 스스로를 진단해 보는 거죠. 자세, 비만, 체력, 정서에 대해서 한 두 가지 정도 이상씩, 어, 그런 요인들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렇게, 어, 스스로 생각했을 때 좋다, 보통이다, 나쁘다를 판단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내가 생각했을 때 자세는 나쁜 것 같아. 스마트폰 사용 시 고개를 숙이고 있고, 그리고 목과 등, 허리가 자꾸 아파. 이러면은 자세가 안 좋은 걸로, 어, 자세가 나쁨, 자세의 건강이 나쁘다라고 판단 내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군것질도 많이 하고 비엠아이가 이십육이다. 아까 음, 이십삼 이상이면은 과체중으로 넘어간다 그랬죠. 이십오 이상이면은 네, 경도 비만으로 넘어갑니다. 나쁨. 체력, 신체 활동량이 적고 근력이 약하고 유연성도 떨어진다. 종합적인 체력들이 다 나쁘네요. 그죠? 나쁨. 정서, 스트레스를 받는 일은 잘 없어. 그리고 편안하고 난 즐거워 나름대로. 이런 친구들은 보통 또는 이제 좋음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진단을 합니다. 이렇게 진단한 결과를 바탕으로 이제 뭘 해야 될까요? 네, 이제는 계획을 세워야 되겠죠. 근데 계획 세우기 전에 자기관리를 위한 어떤 운동들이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자세관리를 위해서는 바르게 걷거나 체조나 스트레칭, 요가 같은 이러한 어, 자세들을 바르게 하는 노력들을 하는 운동들이 좋고요. 비만 관리를 하는 어, 이런 운동들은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체조, 체지방들을 태워 나가는 그러한 운동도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의 대표들이 바로 여기에 모여 있죠. 건강 달리기와 또 자전거 타기와 같은 이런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이런 운동들. 체력 관리를 운동, 위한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력을 단련시키거나 네, 이런 운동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 건강 달리기는 사실 어, 그 더 오랫동안 고강도의 달리기를 실천하게 되면은 심폐지구력의 효과를 더 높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산소 운동이지만 여기 다 들어있고요. 유산소 운동 다 포함이 됩니다. 체력에 심폐지구력도 포함이 되니까요. 그죠? 정서 조절을 위한 운동은 정서를 순화시키는, 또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또는 우리의 스트레스를 풀어버리는 그런 활동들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어리딩이나 네, 양궁, 검도, 골프, 그리고 볼링 이런 종목들이 괜찮은 운동들이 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계획을 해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 계획하는 단계에서는 앞으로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구체적인 플랜을 짜는 단계잖아요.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몇 가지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그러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장기적인 목표와 구체적인 실천 계획들을 수립하는 거예요. 장기적인 목표는 나는 한 석 달 동안 해가지고 어, 심폐지구력도 좀 높이고 체중을 약 한, 어, 육 킬로그램 정도는 감량하고 싶어, 이렇게 맞춰놓고, 구체적인 실천 계획으로는 일주일에 삼 회 어떤 어떤 운동들을 수립하겠다, 실천하겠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실천 계획들을 담는 것이죠. 그런데 운동 목적에 맞는, 어, 그런 운동들을 선택하되 필요할 때는, 어, 유연성 운동과, 어, 심폐지구력 운동을 같이 하거나 또는 심폐지구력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함께 하거나 이렇게 조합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체력이라는 것이 또 상호 보완적인 측면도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건강 상태에 따라서 운동 강도와 운동 시간과 운동 빈도와 같은 세부적인 운동의 요소들을 설정을 해야 됩니다.
운동을 실천하기 전에 정리운동과 그리고 준비운동과 정리운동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계획을 세워야 되고요. 그리고 일별, 주간별, 그리고 월별 등에 따른 시기에 따른 운동 계획들을 구체적으로, 아까 전에 얘기했죠. 구체적인 실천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계획하기 단계에서 일어나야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나온 이게 운동 강도를 설정하는 어, 거에 대해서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간략하게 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심폐지구력 그리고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경우에는 운동 강도를 설정하는 방법들이 조금은 달라요. 심폐지구력과 같은 경우에는 심박수를 바탕으로 운동 강도를 설정을 합니다. 심장이 얼마나 순환을 최대치로 하는지, 이런 것이 우리 심폐지구력 운동의 강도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심박수를 측정을 해봐야 되는데, 심박수 측정하는 방법은 이제 손을 짚어서 심장이 뛰는 횟수를 세는 거예요. 자, 여기 목에 있는 어, 이 목 울대라고 하나요? 이 부분을 꽉 잡아보면요, 이 옆쪽에서 심장이 툭툭 뛰는 것이 느껴질 겁니다. 이게 바로 경동맥이라는 부분인데요. 잡고 있으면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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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심장이 뛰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 아니죠. 느껴질 거예요. 또는 여기 있는 어, 손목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짚게 되면은 네, 여기에서 또 심장이 뛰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요골동맥이라는 자리인데요. 이렇게 재서 십 초 동안 세고 곱하기 육을 하면은 일 분당 뛰는 심박수가 나옵니다. 아시겠죠? 이게 바로 안정기 심박수인데요. 어, 휴식 상태에서 일 분 동안의 심박수를 측정해서 나오는 심박수입니다. 보통 여러분들은 약 한 칠십에서 구십 회 정도가 나올 거고요. 운동을 평소에 많이 실천했던 친구들은 육십 회 이하로도 많이 나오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안정시 심박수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최대한으로 심장이 뛸 수 있는 최대한의 횟수, 이 횟수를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운동 강도를 설정할 때 최대 심박수라고 하는 것을 기준으로 설정하기 때문이거든요. 자, 최대 심박수는 여러분들 다 똑같아요. 이백이십 빼기 자기의 나이를 하면 됩니다. 어떤 친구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님, 만 나이를 넣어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나이, 한국 나이를 넣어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하는데 만 나이를 넣으세요. 나이는 적을수록 좋은 거예요. 그죠? <laughs> 자, 그래서 이백이십 마이너스 여러분들의 나이, 어, 십육 세 또는 십칠 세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마도 이백삼 또는 이백사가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은 최대한 심장이 뛰는 횟수가 이백삼 또는 이백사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운동 강도를 설정할 때 심폐지구력의 운동 강도는 최대 심박수, 그러니까, 어, 이백사가 되겠죠. 그죠? 이백사 곱하기 운동 강도, 만약에 육십 퍼센트로 운동하겠다 그러면은 영 점 육 이렇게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목표 심박수, 육십 퍼센트로 운동하는 목표 심박수가 나오게 될 겁니다. 아마도, 어, 이 곱하기 육, 이, 육십이, 한 백이십 몇 회 정도의, 에, 심박수가 나오게 될 것 같네요. 자, 웨이트 트레이닝, 근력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대한 들 수 있는 무게를 기준으로 운동 강도를 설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각 운동별, 만약에, 어, 이렇게 벤치에서 무거운, 음, 바벨을 들어 올리는 벤치프레스를 한다라고 생각하면은 벤치프레스에 최대한 한 번만 딱 들어 올릴 수 있는 최대한의 무게를 원 알엠이라고 합니다. One Repetition Maximum이라고 하는데, 네, 발음이 괜찮았나요? 이렇게, 어, 원 알엠을 측정을 해서 이 원 알엠을 바탕으로 나는, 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의 운동 강도로 운동할 거야. 이렇게 되면은 근지구력이 성장하는 거고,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로 운동하겠다 라고 하면은 이제 근력의 성장까지도 볼 수 있는 목적성에 따라서 무게를 달리할 수 있는 거죠. 네. 원 알엠을 측정하는 방법이 한 개의 최대 무게를 들어야 되는 방법인데, 이렇게 되면은 좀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원 알엠을 측정하게 되는 그러한, 어, 계산기가, 어, 인터넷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계산기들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나중에 웨이트 트레이닝 다음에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비만을 위해서 유산소 운동을 계획한다라고 한다면은 운동 강도와 운동 시간과 빈도를 이렇게, 어, 최대 심박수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뭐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근력 근지구력의 운동 계획을 할 때는 운동 강도는 네, 원 알엠을 기준으로 오십에서 육십 또는 팔십에서 구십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는 거고요. 이때는 이제 운동 시간을 세트라는 개념이 등장을 합니다. 세트는, 어, 내가 열 번 드는 걸 할 거야. 열 번 한번 들면은 그게 일 세트가 되는 거예요. 그거를 이 세트 할지 삼 세트 할지 사 세트 할지. 근력 운동 같은 경우에는 계속 반복을 해주는 것이, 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운동 시간을 설정을 하고 일주일에 몇 회 정도의 운동 빈도를 결정하게 됩니다. 자세를 위한 유연성 운동 계획하기도 운동 강도, 시간, 빈도 이렇게 계획을 하게 되죠. 자, 삼 단계에서는 실천하기 단계예요. 이 실천하는 단계에서는 무엇보다도 실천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시간표나 일정표나 실천 점검표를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고 몸 상태를 고려해서 무리가 되지 않게 실천을 하고, 그리고 기록으로 남기고 주변에 내가 운동을 실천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리는 게 중요해요. 얘들아, 나 운동해. 나 요즘 운동하고 있다니까? 이렇게 알리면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쉽사리 그만두지를 못해요. 야, 너 그거 운동하고 있다더니 지금도 하고 있어? 아니, 그거 삼 일하고 끝났지 뭐. 이러면 얼마나 창피해요. 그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알리고 함께 운동할 친구들을 찾아 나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단계 평가 및 수정인데요. 평가도 중요하고 수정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본인한테 운동 수준이 맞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 너무 운동 수준이 높다거나 또는 낮다거나 효과가 없었다 라고 하는 내용들이 있으면은 그것들을 어, 잘 기록해두고 평가를 해서 다음 계획을 수정하는 어, 그런 단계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계획을 변경해주고 평가와 기록을 할 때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이런 것들을 활용하면 좋다라는 거죠. 자, 확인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관리를 위한 운동 실천 절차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는 내용이에요. 자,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자신의 잘못된 생활 습관을 점검한다. 아까 전에 제일 첫 번째 진단하기 어, 절차에서 나왔던 거죠. 그죠? 두 번째, 운동 계획을 세울 때는 단기적인 목표만 세운다. 단기적인 목표만 세우면은 안 된다고 했죠. 장기적인 목표 그리고 구체적인 목표까지도 세워줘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 번이 틀린 말이 되겠네요. 자, 삼 번 운동 시간과 강도, 빈도를 포함한 계획을 세운다. 맞는 말이죠. 실천 단계에서는 운동 실천 일지나 점검표를 작성한다. 네, 실천하기 위해서 이런 노력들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평가 및 수정 단계에서는 자신의 운동 실천 효과를 판단하고 계획을 수정하고 보완한다 라고 했습니다. 네, 평가 및 수정 단계에서는 어, 계획을 수정하고 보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었죠. 네, 다음, 다음 기역 안에 들어갈 말은 네, 지수랑 성민이의 대화인데요. 아주 대화 내용이 음, 좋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기역 안에 들어갈 게 무슨 말인지 한번 어, 찾아보세요. 자, 심폐지구력이나 근력운동을 계획할 때에는 운동 강도를 설정해야 돼. 심폐지구력의 운동 강도는 기역을 기준으로 설정을 한다고. 오호, 그렇구나. 너는 그럼 어느 정도의 강도로 운동을 해? 나는 보통 육십 퍼센트의 강도로 운동을 해. 그래서 어, 기역 곱하기 영 점 육을 하는 횟수가 내가 목표로 하는 심박수야. 우와, 야, 너 그럼 대단하다. 그럼 기역은 어떻게 구하는데? 그건 잘 몰라? 에, 뭐야, 엉터리네. 진짜 지수는 엉텅이죠, 그죠? 엉터리입니다. <laughs> 자, 기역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네, 심, 네, 심폐지구력의 운동 강도를 설정하는 최대 심박수겠죠, 그죠? 최대 심박수는 이백이십 빼기 자기 나이라고 했습니다. 자, 최대 심박수 개념을 우리와 같이 공부를 했었습니다.
자, 선생님이 요즘에 음, 이런 자기관리를 할 때는 혼자 스스로 어, 의지를 세우고 종이에다 적어가면서 운동하기에는 조금 이제 귀찮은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사실 자기관리에 도움을 주는 이런 스마트 기기들이 많이 나오게 되면서 한층 더 스스로에 대한 건강을 관리해 나갈 수 있는 노력들이 어, 더 손쉬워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스마트 기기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손목에 차는 어, 스마트워치라든지 어, 이렇게 체중계를 어, 스마트하게 만들어서 나의 체중을 재면서 체지방률도 같이 계산해서 스마트폰으로 전송을 해주는 이러한 어, 좋은 기능들을 가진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여기 있는 이 수영하는 사람들의 수경, 이, 이 수경, 물안경에는 심박수를 측정하는 센서가 또 붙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운동을 얼마나 했는지 계산해서 스마트폰으로 전송해 준다라고 하는데, 선생님은 이런 업체들이랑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광고하고 싶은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 정도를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신기한 기구들이 되게 많이 생겼죠, 그죠? 특히나 이런 기계들 뿐만 아니더라도, 어, 우리 스마트폰만 켜게 되면은 어, 좋은 어플리케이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어떤 운동을 하면 좋다라고 운동 플랜을 세워주는 어, 이런 어플리케이션에서부터 또 시간을 측정해주고 내가 달린 코스를 측정을 해주고, 더 나아가서 선생님이 요즘에 정말 열심히 사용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이렇게 내가 먹은 어, 음식들의 칼로리를 다 계산을 해줘가지고 어, 하루 동안 어, 소비하게 되는 에너지에 비해서 내가 얼마나 섭취했는지를 딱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이러한 어플리케이션도 있더라고요. 이런 어플리케이션들이 자기 관리에 도움을 주는 그러한 어플리케이션들이 되겠죠. 자, 여기에서 탐구하기 과제를 하나 여러분들한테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자기 건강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스마트 기기와 어플리케이션을 한 가지 찾아보고 어, 건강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미래의 스마트 기기를 한번 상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들의 상상력이 정말 발휘가 되어서 좋은 스마트 기기나 어플리케이션들이 탄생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어, 여러분들만의 스마트 기기를 한번 떠올려 보시고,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나눠보시는 그런 활동들을 하시는 것을 어, 추천드리면서 오늘 수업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웠던 내용들을 토대로 <clears throat> 더 어, 많은 운동 실천들을 해나가시면서 스스로를 관리하시고 더 멋진 여러분들로 성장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시작이 반이고 나머지 반은 네, 실천입니다. 여러분들 어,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